여러분 안녕하세요 완수입니다. 오늘은 제가요 여기 보이시면 어, 어 여기 좀 여기는 술을 남성들이 술 먹는 데인데 이런 이런 것도 나와요.
나 먹자 했잖아. 나 안 시키지?
그래서 제가 이런 치즈 스틱인가? 어, 아무튼 이거 이 이 이 이 이상한 물체를 먹어볼게요. 아, 여기 되게 치즈가 여기 많네요. 저는 이게 치즈 없는 이렇게 치즈 없는 간단한 걸로 먹어보겠습니다.
흘릴 수도 있는데.
음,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안 뜨거운데?
치즈 부분이 뜨거워요.
맞아요.
음,
어? 안 뜨거운데?
살짝
이거 뜨거운데?
맛 없는데?
고구마?
맞아.
나무 맛 나.
맛있어.
<laughs> 뭔가 탁자 맛 나.
네.
<laughs> 나무 탁자.
고구마.
맞아, 고구마 맛 나요. 살짝 고구마를 절인.
여기 이 치즈 스틱에 고구마, 고구마 무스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럴 거예요.
맞아요. 좀 맛있게 좀 먹어드실래요?
엄마 이쪽에 물이 없어?
떨어, 잘못.
드실래요?
엄마 이쪽에 물이 없어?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이거 뭐 같아요?
콩나물인 것 같죠? 이거, 이거.
음,
치즈예요.
모짜렐라.
음, 모짜렐라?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음.
구독, 좋아요 또 꼭 눌러주세요.
괜찮으십니다.
됐어, 이제 가자. 그럼 구독을 눌릴 거야.
여기 이걸 먹어볼게요.
예.
일단 이거랑 이거 두 개 먹어. 응?
맛있어.
나 그냥 이거 먹어. 아무거나 먹어.
저도 한 입.
짱이에요, 여러분.
근데 여기 들어있는 고구마, 고구마 맛 제 입맛이 없어요.
물이 왔습니다.
물이 배달 왔네요.
그 와중에 물이 샀어요. 여러분, 이게 뭘로 보이시나요?
손으로 보여.
좋아요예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거 뭘로 보이시나요? 이거는 구독이에요. 이거 봐봐요. 여기 진짜 그림이 많아요.
여기 그림이 엄청 많아요.
진짜 엄청
이거 봐봐요.
감자 먹으실 분?
저기 특히 여기 안에도 되게 많아요.
여기 너네 감자 먹을 거야?
또.
응. 네, 감자도 이중 이중에 감자도 나왔네요.
근데 제가 감자 먹고 싶은데 언니가 안 먹고 싶다고 했어요.
여기 많이 줄게. 예찬이는 감자 좋아해.
오 치즈가 모짜렐라가.
아이고. 이거 치즈예요.
다 줘.
그리고 여기 감자도 왔어요,
아니요, 다 줘요.
또 시켜줄게.
여러분.
음, 음.
이거 먹고 아니 먹고 또 괜찮아.
저는 감자를 좋아하니까.
<laughs>
음!
뜨거워.
와, 얘는 진짜 맛있어. 특히 감자튀김 남자들이 좋아한대. 원, 원지도 좋아해요. 근데 저, 저도 엄청 좋아해요.
감자튀김 좋아해? 나 햄버거보다 감자튀김 더 좋아해.
그럼 여러분,
구.
콜라랑.
여러분은 어떤 간식을 제일 좋나요?
음, 뭐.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여러분, 안녕!
안녕.